안 보이나 봐. 안녕. 작고 소중한 오즈모와 산책을 떠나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10시 11분. 실험 삼아서 촬영을 나왔는데 아직 짐벌이 어디가 어디를 찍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지금 왼쪽 위에 간판을 잘 찍네. 이게 촬영 중에는 조작 금지라고 뜨네요. 설정을 한번 시작하고, 아니, 설정을 한번 세팅하고 촬영을 하면은 중간에 설정을 바꿀 순 없나 봐요. 너무 느리잖아, 이거 봐. 아까 있었던 기능 중에 고속발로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짐벌 속도를 한번 높여볼게요. 확실히 빨라진 것 같긴 한데 이게 유난히 부드러워서 그런가? 그리고 사실 밤이고 그래서 잘 안 보여서 모르겠어요.
안녕. 도망가지 마. 안녕. 귀여운 고양이를 보다가 아니야. 안녕. 밤에 조명이 없는 데선 확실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같은 view에서 보이는 갤럭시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둘이 비교를 컴퓨터 화면에서 했을 때 어떨지도 궁금해서 들어가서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좋은 거는 확실히 사람들 눈치를 덜 보게 되네. 난 이게 너무 창피했는데 약간 <laughs> 좀 하여튼 덜 창피해요 좀. 왜 브이로그용으로 너무 좋다고 하는지 이해가 될 것 같아. 이 짐벌이 손떨림 기능을 얼마나 보조해주는지 한번 뛰어볼게요. 아, 힘들어. 신발에 모래 다 들어. 얼마나 흔들렸는지 잘 모르겠지만 대충 봤을 때는 거의 안 흔들린 것 같던데, 이것도 갤럭시 스테디 카메라랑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. 지금 이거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로 촬영을 하고 있고 손떨림 보정을 켠 상태예요. 뭐 스테디 모식인가? 암튼 살짝 뛰어볼게요. 뭐 이 정도? 너무 힘들어 지금. 이게 카메라가 손에 안 익으니까 내가 지금 어딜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. 카메라가 아니라 사실 그냥 녹음기 들고 다니는 느낌이야 지금. 사실 내 얼굴을 찍으려면은 셀카봉 같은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. 보조 장비가 좀 필요하네 확실히. 밤에 얼마나 잘 찍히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. 뭐 핸드폰을 아까 봤던 그 C타입 단자로 연결을 하면은 좀 더 크게 보일 텐데 귀찮아 지금 좀. 지금 팔을 되게 쫙 뻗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러면 소리가 어느 정도 들리는지 일단 잘 모르겠고, 지금 그냥 평소 대화하는 만큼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어느 정도 될지. 사람들 많아져. 저는 요즘 크로스핏을 시작했고, 뭐 사실 이제 생존용인 것 같아 진짜. 뭐 몸이 좋아지고 싶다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허리가 너무 아파. 그런 나이가 된 거지.
손흥민은 나랑 동갑인데 하루 종일. 그리고 이게 촬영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길을 잃어. 길을 잃는다는 게 내가 어디를 찍고 있었는지 좀 헤매게 돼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갑자기 눈 깔고 있고 <laughs> 그리고 집에 가서 보면은 바닥만 잔뜩 찍혀 있는 거 아닌가 몰라. 너무 작아서 지금 뭔가를 찍고 있다는 인식이 안 돼요, 잘. 내가 뭔가 촬영을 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잘 안 들어. 그 정도로 작아 진짜. 한 20분 정도 촬영한 것 같은데, 우와 여기 가게 뭐야. 응암동에 이렇게 예쁜 가게들도 많습니다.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뭐 아무튼 여기 카페 좋아요. 되게 예쁜 동네야. 여기 봄에 오면은 벚꽃 엄청 피고 산책하기도 좋고. 그래서 무슨 얘기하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. 뭐 아무튼 뭐 타임랩스나 뭐 슬로우 모드나 뭐 그런 기능들이야 뭐 뻔할 테고. 제가 계속 밤에는 별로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또 몰라. 막상 들어가서 모니터로 봤는데 진짜 잘 찍혀 있을 수도 있지. 갤텐도 사실 야간 모드, 아니 밤에 잘 찍힌다고 하는데 그것도 왜곡이 되게 심한 편인 것 같고, 이거는 어떻게 찍힐지 확실히 들어가서 좀 제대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정리하자면 장점은 들고 다녀도 창피하지 않다. 크게 눈치가 안 보인다. 진짜 작고 귀엽고 예쁘고 뭐 화질 좋겠지? 아직 사실 확인을 안 해봐서 잘 몰라. 근데 유튜브 같은 데서 본 거 보면은 화질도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단점은 일단 화각이 좁아. 이거 뭐라고 해야 돼? 그래서 뭐 풍경을 찍고 이럴 때는 뭐 왜곡이 없어서 좋을 수도 있는데 내 얼굴 찍을 때 너무 부담스러워. 이거 너무 크잖아.